자, 지난번 영상에서 예고드렸던 테슬라 로봇들은 과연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아틀라스처럼 뛸 수 있을지 오늘 거기에 대한 몸통을 분석하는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죠? 현대자동차가 인수해서 유명해진, 아니 뭐 원래 유명했지만 현대자동차가 인수해서 한국에서 더 유명해진 보스턴 다이나믹스에서 만든 로봇입니다. 이 로봇의 기술은 넘사벽입니다. 넘사벽. 뒤로 backflip 점프도 하고요. 그죠? 이렇게 점프플립 합니다. 이게 놀랍지 않습니까? 이거 처음 나왔을 때는 이게 진짜 과연 진짠가? 컴퓨터 그래픽 아닌가? 이게 얼마 전까지만 해도 로봇가 걷는 것도 힘들었는데 이게 진짜 과연 가능한 일인가? 이게 완전 사람처럼 뛰잖아. 이거 완전 조깅하는 것처럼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게 <laughs> 아장아장 걷던 아시모 기억나시죠? 뭐 이렇게 걷는 혼다 아시모, 이 로봇에서는 일본이 넘버원이라고 생각했는데 이거 웬걸? 뛰어? <laughs> 뛰고 backflip하고 난리도 아니죠. 찾아보시면 더 많은 영상이 있는데 와, 이, 이 정도의 스킬을 갖고 있는 보스턴 다이나믹스. 그러니까 미국에서 이미 오래전에 나왔다면 몇 년 전에. 근데 테슬라가 이번에 갖고 온 로봇 어떻습니까? 이 수준입니다. 이러니까 욕을 먹었죠. 어, 제 영상이 나오기 전까지 반응이 뭐 그렇게 썩 좋지 않았어요. 뭐 이런 식으로 나왔죠. 음, 안녕. 이거 약간 그 여기는 아마존입니다. 그거 거기 아니에요? 에버랜드? 걷는 것도 이렇게 걷고, 그죠? 이거 지금 너무 실망이다. 그러나 이거 실망이 아닐 수도 있다라고 이제 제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오늘은 하드웨어 몸의 구성에 대해서 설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실망인 포인트와 기대되는 포인트 두 가지를 설명을 드릴게요. 일 년이 안 된 개발품이긴, 물론 물론 그죠? 물론 일 년이 안 된 개발품이긴 하지만 자, 여기에는 한계가 명확하다. 어떤 한계가 있느냐 정확하게 알아봐야죠. 그죠? 너무너무 꿈도 좋지만 우리가 그 가자 막 이 라이다 주식 투자해가지고 실패해서 알잖아요, 다들. 저쪽으로 가야 되는 거에 대한 꿈, 그게 라이다가 있어야 되는 거 알지만 현실에서는 주식은 어때요? 음 그래. 그리고 구십 퍼센트 마이너스죠. 하, 그냥 마음이 박살났죠, 주식. 그러니까 현실 파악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 로봇가 지금 어떠한 현실인지, 어떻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여기에 과연 견줄 수 있는지 없는지 운동 성능에 대해서도 한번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테슬라의 목표는, 이 로봇에 대한 목표는 대량 생산입니다. 대량 생산과 에이아이. 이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막 까는 분들도 많지만 뭐 다 해. 대학생들도 다 해. 근데 말도 안 되는 소리인 게 뭐냐면 대학교에서 만들거나 보스턴 다이나믹스에서 만드는 거는 대량 생산을 할 수가 없어요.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작 자동차 그 대회 있죠. 대, 대학생들 이렇게 조그맣게 해가지고 만들고 하는 거. 그런 건 대량 생산을 고민해서 만든 게 아니라 다 수작업 자동차란 말이에요. 그거는 일반 뭐 십만 대, 백만 대씩 쏟아져 나온 자동차랑은 기본 개념 컨셉부터 완전히 다르단 말이에요. 어떻게 접근하는지.
얘네들은 대량 생산해서 여기다 에이아이를 쏟아 부어가지고 만들겠다는 목표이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가는 액추에이터가 몇 개? 여섯 개, 여섯 개, 그죠? 여섯 개라고 그랬잖아요. 지난번에 영상에 설명했듯이 철저히 대량 생산을 위해서 여섯 개의 액추에이터를 가지고 총 스물여덟 군데에다 둔다고 그랬나요? 스물여덟 군데에다가 여섯 개 두는데 보세요. 색깔을 보면 알잖아요. 여섯 개의 모터 어떻게 되는지 잘 봐봐요. 색깔을 보면 알아. 여기에 쓰는 숄더, 숄더가 이렇게 되죠. 일 축, 근데 이제 축, degree of freedom 아시죠? 일 축, 그 다음에 회전, 요렇게 도는 거, 그죠? 이렇게 도는 거, 요렇게 도는 거, 이 축이 있죠. 여기 이 축 모터 두 개가 있는 거고요. 요 똑같은 모터를 어디다 씁니까? 여기다가도 똑같이 썼죠. 다리, 다리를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는데 쓰고 있죠. 그죠? 그 다음에 어디 있어요? 이거 고추라고 하면 안 되더라고. 내가 잘못했는데 고추가 아니고 이건 어디? 허리. 허리를 이렇게 돌리는, 이렇게, 이렇게 돌리는데 또 축이 하나가 또 들어가죠. 그죠? 이렇게 모터가 세 개가 똑같은 게 지금 일곱 개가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죠. 똑같은 모터라는 거예요. 다 똑같은 모터. 그 다음에 종아리. 종아리에 들어가는 게 어디? 이걸 뭐라 그래요? 이두근. 그죠? 이두근에 들어가죠. 이두근에 종아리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거 전완근이라고 하죠. 전완근? 이건가 이거? 이거 전완근, 팔목. 가지고 로봇에 들어가는 총 액추에이터가 몇 개? 하나, 둘, 셋. 회전용 세 개, 그 다음에 리니어로 움직이는 거 세 개. 이렇게 해가지고 여섯 개만 만들다 보니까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어. 자, 원가 절감으로 인해서 한계점이 나타나는데 어떠한 한계점이 있는지 잘 보시면은 목에 보세요. 목. 목에는 모터를 안 썼죠. 그러니까 어때요? 저기를 봐야 되면은 이렇게 안 돌리죠. 이렇게 안 돌리죠. 이거 왜 이렇게 안 돌리게 만들었을까? 생각해보면 사실 어디를 돌리면 됩니까? 왼쪽을 보고 싶다. 그럼 어디를 돌리면 돼요? 목을 안 돌리면? 요거 돌리면 되죠. 요거. 원가 절감, 원가 절감. 테슬라가 잘하는 거잖아. 그죠? 여기 있는 거 보고 싶으면 어떻게 해요? 허리를 <laughs> 돌리면 되죠. 음. 그러니까 이거지, 이거, 이거. 어쩔 수 없는 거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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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보는 게 아니고. 근데 아틀라스 얘를 보니까 점프 뛰는 애, 얘는 목을 어떻게 하고 있지? 하고 유심히 있게 보니까 얘 목이 없네? <laughs> 그죠? 아, backflip 할 때 목이, 아, 목이 방해 요소지, 어떻게 보면. 그죠? 있어도 되고 없어도 그만인 거야. 그래서 아틀라스처럼 목을 아예 없애버릴 수도 있는데, 어, 보다시피 이게 인간을 대체하기 참 어려운 손이 보십시오. 손이 이러지, 손이. 손이 그냥 뭐 망치야, 망치. 해머. 이렇게 주먹 쥐고 있지. 어. 아무튼간 아틀라스처럼 나중에 목을 없애버릴 수도 있지. 어차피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계점은 분명하다라는 거죠. 원가 절감으로 인한 한계점들을 좀 더 지켜보면은 요게 이제 회전형, 회전형 모터들 보이죠? 회전형 모터들이 있고, 이게 이제 여기에 모터 같은데 이 모터가 돌면 이게 스크류 방식으로 나왔다 들어갔다 하는 거, 요게 이런 식으로 나왔다 들어갔다 하면서 뭐를 들어보는 거냐, 이거 그랜드 피아노 무려 오백 킬로그램 정도 된답니다. 이거를 들었다 놨다 하는 거를 우리가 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거에 대해서 이제 분석을 해보면은 작은 거부터 큰 거까지 세 사이즈가 있고 회전도 작은 거부터 큰 거까지 있는데, 잘 보시면은 이십 뉴턴미터, 얘는 백팔십 뉴턴미터예요.
이십 뉴턴미터를 여러분들이 체감하기 좋게 설명을 좀 해드리려면 이십 뉴턴미터는 이 킬로그램을 일 미터 봉에다가 이렇게 누-, 내려 눌렀을 때 걸리는 토크 정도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팔 정도가 일 미터 정도 되잖아요. 팔, 팔에 여기에 이 킬로그램짜리 아령을 이렇게 들고 있는 거예요. 요게 삼 파운드니까 이 킬로그램 조금 안 되겠네요. 요걸 요렇게 들고 있을 때 걸리는 힘, 요 정도가 토크예요. 그러니까 요 정도가 이십 뉴턴미터. 여기에 십팔 킬로그램, 만약에 여기 십팔 킬로그램짜리를 가지고 들고 있을 때 걸리는 힘이 얼마? 백팔십 뉴턴. 그러니까 십팔 킬로그램 아령을 이 정도 들고 있을 수 있는 힘을 감당해 줄 수 있는 모터 사이즈고요. 여기에 보시면은 linear actuator는 뽑았다 놨다 하는 거잖아요. 이건 예상하기에 어디에 사용될 것 같습니까? 로봇 몸에 어디? 방금 전에 회전은 이런 데 쓰죠. 그죠? 팔을 이렇게 해야 되니까, 그죠? 이렇게 해야 되니까. 이렇게, <laughs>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 처음에 인사할 때 이렇게 했잖아. 기억나요? 이렇게, 이렇게 회전 보시죠. 회전이 어깨에서 일어나고 있죠. 그죠? 이건 회전용 액추에이터를 쓴 거고요. 당겨주고 밀어주고 하는 거는 여기 다리 부분에 많이 쓰이겠죠. 그죠? 다리나 전완근 쪽에. 대충 느낌으로 여기 보면은 오백 뉴턴에서 팔천 뉴턴까지 써 있는데 팔천 뉴턴이면 어느 정도? 일 킬로그램이 구 점 팔 뉴턴이니까 팔천 뉴턴은 약 팔백 킬로그램 포스 정도가 됩니다. 그죠? 네, 상당한 힘이죠. 아까 전에 피아노를 들어 올릴 수 있을 정도의 충분한 힘을 가지고 있어요. 힘은 충분한데 문제가 뭐야? 문제가 속도가 문제란 말이에요. 속도. 움직일 때 이렇게 움직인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안녕 뭐 만세 이렇게 움직인단 말이야. 좀 더 빠르게 움직일 수 있겠지. 그러나 펀치 이런 게 될까요? 속도가? 얘가 backflip이 될까요? 이 허리에 지금 구부러지는 동작을 하는 데가 여기 두 개의 모터 있는 게 다거든요. 자, 그러면 모터는 원래 자동차 엔진도 그래요. 자동차 엔진도 힘이 없으니까 여기다가 힘을 더 주기 위해서 뭘 씁니까? 트랜스미션이라는 기어를 쓰죠. 작은 기어를 가지고 큰 기어를 돌리면 천천히 돌지만 힘이 많고, 이걸 조그만 기어에다가 더 조그만 기어를 돌리면 더 빨라지는 것처럼, 그런 트랜스미션 것처럼 로봇에도 트랜스미션 기어를 달아줘야 되는데 달 부분이 없죠. 그래서 얘네가 생각해낸 게 이런 이제 관절 링크들입니다. 요거 이제 힘이 충분하니까 속도를 주기 위해서 이런 이제 사절 링크를 썼다고 나오는 거예요. 뭐 비슷하게 만들어 가지고 링크를 줬다. 그래서 아까 전에 관절들이 뽑아졌다 놨다 하는 걸 가지고선 일어났다가 누웠다 뭐 하는 거죠. 그죠? 십만이 뭐가 있었어요? 어그로가? 아, 테슬라 로봇 대학교 연구실 수준. 그쵸? 이런 거 하드웨어 보면 대학교 연구실 수준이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대학교 연구실에서 할 수 없는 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대량 생산을 염두에 놓은 거를 못 만들죠. 대학생들이 그런 자작 자동차 만드는 거랑 똑같은 거야. 아무튼간 넘어가서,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속도를 빨리 하고 힘은 좋은데 속도가 좀 나아야 되니까 어떻습니까?
더 빠르게 만들, 힘은 좀 줄이되 속도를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이 기어를 쓰는 거죠. 이렇게. 그거를 여기에서는 기어를 구현하지 않고 linkage를 가지고 구현을 했는데요. 크랭크 로커 방식을 보시면 무슨 말인지 좀 이해가 되실 거예요. 지금 이거는 제가 약간 티엠아이로 그냥 여러분들 관심 없으시면은 앞으로 건너뛰기 해서 보세요. 사절 링크의 여러 종류가 있는데 한번 다섯 가지, 여섯 가지 막 찾아보니까 엄청 많더라고. 요런 겁니다. 이런 거. 여기 이제 네 개의 linkage를 가지고서 하는 건데, 여기 자그마한 걸 가지고선 큰 움직임을 만드는 거죠. 왔다 갔다 하는 이런 방식의 사절 링크 방식이 많아요. 이런 방식 저런 방식 많아요. 뭐 아무튼 크랭크 축이 있고 얘를 돌려주면 얘가 팔로워가 어떻게 돌 거냐에 따라서 지금 여기를 줄이면은 얘가 이 축에서 이렇게 돌겠고 얘가 길어지면 이 축에서 왔다 갔다 하고 뭐 이런 거를 가지고선 기구학이라고 해요. 기구학이라고 해서 이거 해서 만드는 거죠. 그래서 속도가 좀 느리지만 뭐 빨리 하든지 아니면 움직이면 어디까지 움직일지 제한하거나 뭐 하는 방식을 만든 거죠. 뭐 아무튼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대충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거 그냥 티엠아이로 알고 계십시오. 그래서 과연 뛸 수 있는 구조인지 처음 등장 모습을 다시 한번 잘 지켜보시면은 등장할 때 잘 보세요. 등장할 때 보시면 일단 그림을 그려드릴게요. 이거 보고 보셔야지. 목은 안 움직이고요. 팔 꿈치에 움직이는 게 하나 보이고요. 여기 어깨축에 이 축으로 움직이는 거, 이렇게 앞 좌우로 움직이는 거, 그 다음에 허리 움직이는 거, 그걸 관심 있게 한번 보십시오. 어떻게 움직이는지. 다리의 액추에이터가 지금 앞뒤로 움직이고 무릎이 앞뒤로 움직이고, 그죠? 이제 팔이 움직이면 보여줄 거예요. 팔 이렇게 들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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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죠. 그죠? 지금 팔꿈치를 보건데 여기에서 이렇게는 못 가는 것 같아요. 그죠? 여기를 가는 거지 여기에서는 팔꿈치는 일 축으로 만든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다. 우리가 궁금한 거, 과연 뛸 수 있느냐? 그죠? 다리에 집중해서 봐야죠. 뛸 수 있는 구조냐? 다리가 어떻습니까? 뛸 수 있는 구조라고 생각됩니까, 여러분들은? 네, 요거는 분석할까 말까 하다가 지금 안 했는데, 여기 이제 반짝반짝하는 그 엘이디 라이트 보이잖아요. 뭐 그거는 다음에 얘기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얘기하는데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여기에 액추에이터가 허벅지에 두 개, 종아리에 두 개잖아요. 액추에이터가 어떤 식의 액추에이터입니까? 느리고 힘 있는 거죠. 느리고 힘 있는 요 액추에이터죠. 힘은 있지만 느려, 느려. 강한 건 느려. 그러니까 걷는 게 저렇게 걸을 수밖에 없어, 지금. 이렇게 이렇게 걸을 수밖에 없어. 이걸 더 빨리 쭉쭉쭉쭉 한다고 해도 이렇게 점프를 뛸 수 있느냐? 이렇게 점프가 될까, 이게? 점프를 할 수 있는 구조라고 생각되십니까, 여러분들은? 저 액추에이터의 구조상 점프를 할 수 없다고 봐요, 저는. 아무리 소프트웨어로 에이아이로 뭐 얘네가 뭐 외계에서 데려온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를 가지고 한다고 하더라도 하드웨어 자체가 될 수 없기 때문에 점프는 안 된다고 봅니다, 저는. 그래서 점프는 못 뛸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backflip, 뒤로 도는 거 될까요? 저는 어렵다고 봅니다. 그러나 그러나 얘기는 끝까지 들어야죠. 그죠? 테슬라 뭐라 그래요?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대량 생산 가능? 어, 점프 필요 없어.
관점이 다른 거예요. 우리는 점프를 과연 뛸 필요가 있냐 이거지. backflip하고 뛸 필요. 그 나중에 일론 머스크가 몇 번을 얘기했어요. 그 큐 앤 에이 할 때, 그 사람들이 질문할 때, 그 다음에 자기 몇 번 얘기했는데 뭐라고 그러냐면 useful한 로봇을 만드는 게 더 힘들다. useful한 로봇이 화려한 로봇보다 낫다. 그러니까 뭐냐면 쓸모 있는 로봇이라, 한국말로 하면 쓸모 있는 거겠네요. 쓸모 있는 로봇이 보스턴 다이나믹스라고 지칭하진 않고 씩 웃더라고요. 자기네 경쟁사는 화려한 로봇은 만들었지만 과연 그게 돈을 벌 수 있느냐, 사람들의 삶을 더 풍요롭게 해줬느냐, 막 이러면서 문제 제기를 하더라고요. 자기네들이 만든 로봇은 훨씬 더 에이지아이잖아요. 여러 가지 다양한 방면에 사용할 거고 대량 생산할 거고 하기 때문에 자기가 생각하기에는 이게 훨씬 열 배, 백 배 더 어렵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드웨어는 좀 부족할 수 있지만 에이아이를 학습해가지고 이걸 에이지아이로 만들면은 다양한 분야에 활용할 수가 있잖아요. 다양한 분야에 활용할 거냐, 아니면은 어떠한 일련 분야에 뭐 로봇, 뭐 군사용으로 특별, 특출나게 딱 그렇게 스페셜티한 로봇 만들 거냐. 지금 범용 로봇으로 갈 확률이 훨씬 더 높다는 거고, 이 일론 머스크가 제일 마지막으로 말한 게 이 부분입니다. 뭐였냐면 고객이 돈을 지불하는 것보다 그 이상의 가치를 만들어서 제품을 공급하는 것이 상상보다 훨씬 고통스럽고 어려운 일이라는 얘기를 마지막에 라이브 그 큐 앤 에이 할 때 얘기를 하는데요. 훨씬 어렵죠. 이렇게 이, 이런 식의 부품 뭐 여러 개 쓰면은 훨씬 다 되잖아. 뭐 자작자동차 하던 애들처럼 뭐 만들어가지고 이거 만들고 싶을 때는 뭐 점프할 때는 여기다가 뭐 스프링을 놓는다든지 액추에이터를 뭐 capacitor를 더 세게 해가지고 놓는다든지 폭발적인 힘을 만들어가지고 점프도 뛸 수 있고 뭐 저, 줄넘기 뭐 backflip하고 뭐 다 할 수 있게 만들면 좋겠지만 그게 필요하냐 이거지. 지금 상태로 버전 원에서는 필요 없을 수도 있다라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그죠? 그래서 이렇게 만드는 게 지금은 훨씬 더 어려운 과제다라는 거를 얘기하면서 얘기가 끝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에 대한 한계점은 확실히 명확한 한계점은 있다. 왜냐하면 액추에이터를 여섯 개밖에 안 쓰기 때문에, 여섯 종류밖에 안 쓰기 때문에 라는 게 있지만 거기에 대해서도 또 깔 필요가 굳이 있나. 왜냐하면은 만들어진 목적 자체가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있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해서 찬반을 논하, 이게 대학생 수준이다 아니다, 이게 막 찬반을 논하는 게 많은데요. 한국과 해외에 완전히 상반된 반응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다음 영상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오늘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관심 많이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 또 우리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해요.